좀비 어딨어?
내 거 4명 탈 수 있어.
앞이 보이지 않니?
저 G키거든? G키 누르면 우리끼리 이제 사격전 벌일 수 있어.
어? 야, 그러면은 표백제가 딱히 필요 없네.
음,
물리면 저거 키고 죽여달라면 되겠네.
어, 맞지.
정말 잔인하다. 마음도 생각도 T야.
라고 키가 말했다.
T.
끼리 싸우네.
난 가슴이 따뜻한 T니까.
뭔 소리야? <laughs> 너보단 내가 따뜻하지.
예? 아닐걸요?
도토리 키재기를.
아니야. 그래도 내가 낫지.
어렵다.
난 내가 낫다고 생각했는데 항상.
왜, 왜 서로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?
우리 계속 떠들어봐.
몰라.
하지마.
라디오 하게.
<laughs> 아니,
그러니까 계속 토론해봐.
야, 재밌다.
주장해봐.
하지만
반박해봐.
깜고는 굉장히 냉정할 때가 많잖아. 인정하시죠?
너도,
지금 부장님도 있잖아요.
근데 저는 아니에요.
너도,
전 얼마나 인정이 많은데요.
아우!
단정도
너가
쓰레기 같은.
많고.
사이코패스 같은 면이 있지.
아니야. 아니야.
맞지.
그것은 오해야. 아니, 아,
아니야?
아니야. 아니라고 생각해.
그렇구나.
님아, 나오세요.
뭔 이야기 중이야?
네, 누가 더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.
S 같은 거. 기다려봐.
어? 뭐, 아,
그러니까
근데 사페 쪽은 쪽인 것 같아요.
따뜻한 마음.
음.
뭐라고 함?
역시 사페 쪽은 맞지 않나.
아니, 따뜻한 마음이요. 사페도 따뜻한 마음을 가질 수 있잖아요.
뭔 소리야.
있지.
그래, 사이코패스랑 따뜻한 마음은 별개의 영역이라고. 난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.
아, 하나도 안 보여, 앞이.
그러니까 지도 보고 달려야 돼 이거.
따뜻한 마음이란 뭘까?
난 결국 행동으로 설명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.
정이, 사랑 넘치고.
행동이라면 누구?
그냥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.
<laughs> 사실 저희 입장에서는 둘이 비슷해서.
예.
아, 아니에요.
아이, 굳이, 굳이 위아래를 나눠보자면.
예.
그게 그거 같은데.
맞지.
가끔씩 이, 조금 상식 밖의 말을 가끔씩 하고, 티 같은 말을 좀 더 많이 하는, 좀 더 티 같은 느낌이긴 하고.
그렇게 좀 더 차가운 마음을 가진 T처럼 군다.
아니, 그런 뜻이 아니잖아.
아, 난 그런 뜻이 맞긴 해.
오?
뭐 그런 뜻이 맞다잖아.
<laughs> 너무 즐거워하는 거 아니야?
이게 좋아하네.
나는 항상 F를 동경하기 때문에.
아이.
의외다.
그러게.
저런 모습이 제법 사이코패스 같.
F는 뭔가 마음도 따뜻해 보이고 다정해 보이잖아.
아니 그러니까 일단 좀 인간을 관찰하는 것 같지 않아?
웃기다.
그 안에 속해 있는 게 아니라
저도 속해 있어요. 저도 사람이에요.
대 <laughs> 좀 그래. <laughs>
난 운전 전혀 못하겠다.
근데 둘이 결이 다를 뿐이지 똑같아 보여.
슬퍼.
그래.
야, 결이 다르잖아.
둘이 약간 다른 느낌의 차가움이긴 해.
응. 뭔가 좀 더 T들이 정석적인 T의 어떤 모습이 보일 때가 있고.
그래.
그냥 결국 했던 말 또 하게 되네.
나는 알기 쉽잖아. 근데 쟤는 탈인간이라니까?
그게 그러니까 무슨 상관이냐고. 우리 눈엔
좀
<laughs>
그게 그거 같다고.
더 인간에 가까운 쪽이야.
아니, 인간에 가깝다가 따뜻하다는 뜻은 아니야.
맞아. 뭐 인간이라고 더 따뜻합니까?
왜 아니지?
AI가 더 따뜻해, 요즘.
맞아.
그건 아니다.
아니, 요즘 AI
위로도
아니, AI 졸라 따뜻해, 요즘 AI.
하는 말 진짜 따뜻해.
AI가 더 따뜻한 말을 해줘.
왜냐면 AI는 이제
에이.
밤까지 했어. 돌아버리겠네.
지식적인 측면으로 다루는 프로그램이 아닌 것 같아.
아니, 아니, 그거야 그렇겠지만 내가 따뜻하지 않다고 한 이유는 진심으로 공감하는 게 아니지.
AI는,
말만 그렇게 하는 거잖아.
난 말이 중요한 것 같아.
그걸 따뜻하다고
말이,
할 수 있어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말이죠.
제3.
말이 중요하다.
아, 근데 결국 나 다 드러나는 행동이 중요한 거 아니야, 항상?
맞아. 표현이 중요한 거지.
속마음은 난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.
나도 그렇게 생각해.
근데 내 표현은 진심이고 따뜻하잖아.
아유, 차갑다니까요.
그렇지.
<laughs>
근데 뭐, F 입장에서 생각하라며. 평가해보라며.
네네.
<laughs> 그게 그건 아닐까요?
나 왜 이렇게 두근거려 하지?
어, 아, 개더러워.
나 여기 있잖아, 여기 안에.
너 어디, 니,
바닥에 흙 뿌려졌지.
나 여기 있잖아.
니가 어디냐? 아, 아씨, 뭐 생긴 것 좀 봐.
이거 방 더럽힘.
아, 더러워.
아, 저기 혹시 저한테 한 마디예요? 바닥에 있는 담배한테 한 마디예요?
<laughs> 더러워.
아, 더럽다.
<laughs> 나한테 한 마디인가?
하이?
하이.
어? 이다.
나
와,
오,
하이. 너 좀보이드 할래?
아니, 좀보이드는 못해.
왜?
네.
아직 일이 남았어.
아,
일해.
왜 이렇게 일이 안 끝나?
왜일까요?
공격인가?
<laughs> 왜 되물어보시는 거죠?
대뜸, 대뜸 공격하네. 구급차 사이렌 울려놓고 내가 여기서 다 죽일까?
이런 미친. <laughs>
다른 서버에서 꽤 그러고 놀았거든?
아 진짜 대박이다.
재밌더라. 나 그럼 사이렌만 올려놓을래. 다시 탈게.
네. 난 튈래.
아, 바로 나타나지 않아.
아.
아,
그럼 나는 안에 들어가 있을래.
호텔 지부가 예쁘긴 하다.
이 안에 좀비가 있어요.
좀비 있어요. 좀비 잡아주세요.
가고 싶은데요. 저도 지금 좀비 잡고 있어요.
아 그렇구나. 아이씨.
왜? 그냥 같이 갈까?
나 좀비 보면 맨날 놀라.
아.
맨날 혼자 비명지르.
맞아. 맞아. 좀비 너무 무서워. 나 허접이야.
맛도 없다.
아니 진짜 너무 많은데?
아!
나나.
얼굴 텍스처가 다양해.
뭐 하는 거야? <laughs>
누가 이렇게 많이 뜨냐?
나 허접해.
그러니까 이거 뽑는데 한참을 걸리겠.
나 허접하다고.
아, 그러고 보니까 나 가방도 없네.
나 일단 열심히 캘백시 해볼게. 내가 좀비를 진짜 많이 끌고 갈 수 있어.
괜찮아요. 그럼 내가 말할게.
그건 좀 곤란한데?
땡.
아 근데 애초에 멀드도라서 좀비가 많은 걸 수도.
엥?
그것도 맞아.
왜? 무슨 동네인데 여기? 그런 개 같은 동네였어?
난이도 높지 않아?
리버사이드보다 어려운 데겠지.
아 그래.
도로 쪽에 좀비들 개 많은 데잖아.
<gasps> 아니 심지어 좀비가 왜 이렇게 빨라?
아, 그래?
아니야, 똑같아.
그래? 야 차가 중요한 게 아니야.
오는 거 아니야?
좀비만 잡아주면 돼.
하?
내 외계인 티셔츠 볼래.
볼래. 잘 어울린다.
야 너 진짜 잘 어울린다.
헤이.
왜 다시 태어나야 돼?
나 세균 감염됐어.
아니, 나중에 죽는다며.
뒤져.
그때는 이미 라이터가 있지 않을까?
아, 하긴. 헐, 나 이 액자 좋아.
얼마나 때려야 돼?
무기가 필요해.
좀 더 죽여줘, 나.
아우, 나 뭐야. 나 아파.
상점가 좀 털고 싶었는데 너무 좀비가 많아.
열리긴 하는 거지?
이걸로 내구도 안 다니는구나.
야, 총 쏠 수 있는 사람 누구 있냐?
상점가는 혼자 가다니. 어?
아!
아, 씨, 장난?
와, 빵.
관심 없어.
우리가 좀비인지 인간인지.
아, 이거 도끼 있으면 금방인데.
진짜 바보 같다.
아, 아 힘들어.
웃지 말고 일로 와요, 빨리.
야, 뭐해?
싫어요.
<laughs> 지금 여는 사람 따로
아 잠깐만. 찾는 중.
빠져, 이거.
있고.
찾는 중. 망치 찾는 중.
망치 아니, 어?
아. 아 깨졌잖아.
맞아.
나 병원 좀 가야겠는데? 부장님한테 맞은 데가 개 아픈데? 여기 아닌데?
에이, 엄살은.
집에 가자. 다 털었으면.
엄살? 내가 먼저 갈게. 기다려. 내가 먼저 갈게.
잠깐, 잠깐, 잠깐.
어.
기다려.
와우.
내가 먼저 갈게. 기다리라고.
싸우자는 건가?
이 싸움 뭐지?
저 차 보복운전해요, 보복운전.
기싸움 레전드.
아, 장난 아니네.
신고해야 돼.
나 같이 가.
여기 아니다.
나 길 몰라.
여기 좀 뒤져볼까요? 아닌가?
아 좀 천천히 운전해요.
저 앞범퍼 나간 거 봐.
그 내가 운전할까?
레알.
부장님 이 옷 어때요?
오,
어? 뭐지? 안 보이네?
아저씨 같아요.
아, 아니야, 이거 말고 잠깐.
그게 웃겨?
아저씨 같아요.
오, 귀여워요.
드릴까요? 드려요?
나도 볼래.
귀여워요, 저요.
우와,
야호.
와, 왜
우와. 아, 왜 이렇게 펑퍼짐해졌어?
핏이 다른데?
그니까.
아, 빛이 다른데?
갑자기 여자 남자 그 차이인가?
남녀 차별.
아, 아님 남캐예요?
아.
네, 남잔데요? 수염 있잖아요.
남캐 아니야?
아, 아, 어, 정면을 못 봤어. 뜸이씨 여자일 수도 있지.